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막둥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건 탑케일 막눈식으로 갑니다. 일단은 가서 도벽을 몇 번 뜯어주면 좋긴 해서 도벽 뜯어주고 죽지 않는 선에서 도벽을 몇 번 때려주죠. 신경. 뭐야, 저거 뭐야, 혼자서 오네? 아싸, 하나 먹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평타 치면서 하면서 bluffing 몇 번 넣어줘야 돼요. 일로와.
알고 있었다.
짜장이 갱 겁나 세거든? 와드 박아야겠다, 지금 가서. 상거리로 돌아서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짜장? 이리로 온다고? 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순 없어.
야, 짱 돌아온다, 돌아온다, 짱 돌아온다, 짱 돌아온다. 튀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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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천천히, 천천히. 나 약하다, 참고로.
퍼스트 블러드.
이거 플래시 타서 여기서 싸워야겠다, 그냥. 힐 줄게. 빼봐. 한 대만, 한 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성공과 실패를 가리는 적응력이야.
오, 딜교 빡세네요. 다이브 오면 나 진짜 위험한데, 이번에. 다이브 안 온다. 짜고 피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부신 세상의
이거 1분 뒤에 시간 맞춰가지고 라인 밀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그때 꿀 매트 먹을 타이밍 생기거든? 얘 킬각 보고 있다, 지금.
신성한 불꽃은
CS 못 먹어, 이거 이러면.
내가 곧 그것을
이거 6렙이거든, 곧?
칼날이 처벌을 내리겠다.
이거 라인 스택 좀 쌓아놓죠, 지금. 내려가서 꿀을 하나 먹고 집까지 말자. 지금 이런 타이밍 뭐 해야 되냐면, 지금 시간 있을 때 여기 가서 미리 제거해줘야 돼.
필멸은 정의가 피어오르.
이거 수정초 한번 터트려주고. 짜오 보통선인 것 같은데, 이러면. 스택 5stack 미리 쌓아놔야 돼요.
몸놀림
아, 미친! 아, 멍청한 녀석. 이거 짜장 오나? 채굴 한번 해야겠다.
채굴 못하겠다. 채굴했다. 다행이다. 이거 채굴 다 했으니까 그냥 당기죠, 라인 이제.
불의에 맞서 싸우는 감정 따위 버려야.
자, 나 궁도 없고, 나 궁 도망칠 방법이 너무 없고, 이번에 카멜 궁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있어서 먹으면 안 돼. 있어서 먹어버리면 라인이 다 강제로 밀려지거든. 라인 당겨야 돼, 무조건. 제 티암에 나가지고 라인 자동으로 밀게 되거든? 자연스럽게.
변명 따윈 필요 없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행동으로
적 더블 킬.
고통? 날 나약하게 만든 그 감정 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이 세상은 빛나는 영광을 향해 비상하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렇지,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채굴하자, 이거.
불꽃의 날개를 희망이 떠오르.
쟤 불 먹으러 왔는데 지금 체력 없거든? 안 먹었다, 이거. 이거 뭐 또 먹고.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
이유스 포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본 것 같긴 한데 이거 이 정도면. 야, 이때 bottom 먹어야겠다 얼른. 지금 시간 있을 때 얼른 먹어야 돼 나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편 니드 빠지고 있을 때 내 이때 bottom 노마크잖아. 나 먹어서 채굴 하나 정도 해주면 좋긴 할 것 같긴 하거든. 아, 대표님! 멍청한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위치 보였어. 그럼 이제 나 잡을 생각 있으면 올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3초 내로. 안 오죠? 그럼 이러면 온다, 안 온다는 거야 아무도. 그럼 라인 더 밀어도 돼. 이제 여기로 오지 이렇게 아래에서 돌아서 오진 않는단 말이야. 내 거 와들 못 봤던 상태라서. top 밀만 하겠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아낙스의 손을 더럽힐 수.
카밀 노플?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죗값을 매기.
아씨! 멍청한 녀석. 고속 연속포 나오면 좀 셀 듯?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5stack 쌓아놓고 카밀이랑 싸우면 무조건 이김.
불꽃의 날개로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이긴단 말이야 이렇게? 마나무리도 안 나왔는데 이 정도면 센 거임 지금 충분히. 부시는 여기서 타야 돼. 이즈가 1로 날리거나 1로 날리거든 보통 궁을. 그러면 부시 이런 데에서 다 돼. 텔포를 이크를. 와, 이걸 안 돌아온다고? 잘하네 이거. 근데 죽었죠?
제압되었습니다.
내 저울은 곧 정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안 가도 돼 이거. 내가 bottom 2차 밀면 돼 이거. 잠깐만, 이거 내가 가야겠네 이거. 가면서 스택 쌓아주면서 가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잡아주고. 저는 2차 밀면 돼요. 상대 카밀 top 2차 밀고 있는데 나도 towering 속도는 딸리지 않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고. 한번 빼죠, 뒤로. 일단 여기 위에 시야가 있어서 이거 먹고 와도 됨.
환상의 왕국이 기다리.
이거 한 번 더 먹어도 되겠는데, 이건?
타락한 자들이여.
아유, 큰일 났다, 이거. 나 이거 억제기 밀잖아, bottom.
아군이
이거 미드에 다 어그로 끌려있거든? 쟤네 바로 가는 수가 최고의 내가 위험한 수인데, 이때 그냥 이거 억제기 밀면 돼, 이거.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았고. 바로 주고 하죠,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제 자꾸 죽을라 했는데. 상대 골렘도 먹어주죠. 일단 미드에서 잘리진 않다. 어디 뭐하더라도 쟤네들이 잘리더라도 심지어 우리 편이 잘리거나 텔포 한번 해주면 진짜 짜오가 칼날부리 먹고 작골 먹으러 올 것 같긴 하거든? 지금 작골 먹으러 가, 아니야, 바로 견제 가나, 얘네들? 이거 때리지 말죠. 구이수 스택 유지하는 용으로 쓰죠. 좀 기다렸다가. 짜오 저기 있네. 그냥 라임이죠. 아, 이거 이러면 바로 가는데, 쟤네들.
저들을 끝장내겠.
집 막으러 와야 돼, 나. 혼자서, 카메라 혼자서 못 막아, 절대. 나 심을 죽였거든, 이제. 떡상했거든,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불꽃
트리플 킬!
바로 먹었어?
없는 것들 남길.
끝났네. 오픈. GG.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일 딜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승리.
우물킬! 아, 그래도 딜량 많이 했을걸? 이래도? 이래봐도? 딜량도 1등이야. 합류 많이 안 했어도 내가 잠깐 합류한 타임에서 그 딜 굉장히 많이 해줬고, 스플릿 구간에서 많이 했었고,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케일 운영 공략 방송이라고 해도 될 정도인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